오늘은 이거 구멍치기 낚시하는 거 웜을 사왔거든요. 이게 그렇게 좋다며. 캐치크로우 이 인치 비비 호구웜, 얘를 가지고 달달달달 하는 구멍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멍셀 멍셀 멍셀. 이런 데 한번 해볼까요? 이런 데 있을라나? 응? 그 좋다는 호구웜을 갖고 왔으니까 나올 수도 있어요. 자, 자, 호구웜 왔다. 물어라. 자식. 오, 있다. 있어요. 있잖아, 봐. 꺽지 낚시하러 가면은 막 던지고 물에 들어가서 감고 뭐 이렇게 되게 귀찮았거든요. 아우, 이게 되게 좋네. 이거 뭐야? 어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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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, 이거. 넣자마자 물잖아요. 어우, 씨, 돌 발에 들어갔나? 이거 봐.
지렁이는 낚시방에 가가지고 사왔습니다. 어, 지렁이 많네. 다 좋은데 이 지렁이 키우는 게 일이야. 어이 설마 너를 내가 굉장히 잘 사용하도록 하겠다. 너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좋은 데 쓰도록 할게. 오케이? 그러니까 기쁜 마음으로 너의 몸통을 내어줘. 고맙다. 이 돌비 큰 데 넣어놔야지 큰 게 나와요. 네. 불문율이야. 돌비 큰 데 넣어놔야 돼. 그래야 큰 게 나오지. 그래서 나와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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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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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이씨, 뭐 저런 게 잡혔어. 이거 봐. 아따. 큰 놈이 입이 크니까 바늘도 꿀떡 삼켰네. 응? 툭툭 친다. 쳤다. 오, 쳤다, 쳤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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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다, 쳤다. 팍팍 휘저 줘봐. 팍팍 휘저. 오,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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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이제 올게요. 물었, 물었습니다. 물었는데 왜 안 나오노? 뭐가 문제야? 안 빠지는데요? 씨, 안 빠지 뭐야 노? 와, 물었는데 갔어요. 왜 좀 깔딱깔딱 거리는데? 오, 뭐 있긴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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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응, 쪼그만 거 하나 있네.
저기 다리가 생겼어요. 다리가 생기면서 저것 때문에 공사를 해가지고 이게 물이 좀 줄었는지 수량이 좀 많이 줄었어요. 음, 물이 줄었으니까 고기가 좀 나올 것 같아요. 아씨, 지렁이 오랜만에 보니까 또 끼기. 에이, 몰라. 낚시를 갔는데 그 웜이라 그러죠. 웜 꺽지 낚시하러 갔는데 웜에는 전혀 반응이 없었어요. 물고기들이 전혀 안 움직여. 어디 숨어 있을 텐데 추워가지고 전혀 안 움직이더라. 지렁이는 좀 움직이겠지. 한 개. 여기 한번 꽂겠습니다. 됐어요. 하나, 둘, 셋, one, two, three. 응? 벌써 움직이는 건 아니지? 여기 봐봐요. 쭉 보시면은 돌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꺽지나 통거리, 그 다음에 산메기, 깔딱메기, 그 다음에 뚝구지, 아니 뚝구지는 아니고 맞나? 뚝지 뭐 이런 거 많아 보이거든요. 자, 처음에 꼽아 놓은 거 세 개 꼽아 놓은 거 한 오 분 좀 지났으니까 꺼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뭐 겨울이라 가지고 날씨가 추워 가지고 반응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오, 잡았습니다. 잡았습니다. 꺽지 잡았어요. 꺽지. 응? 낚시로는 그렇게 반응이 없지만은 지렁이는 그래도 무네요. 꺽지 한 마리 잡았어요. 좀 작네. 자, 두 번째 거요. 아, 없어요. 두 번째 건 다시 꼽아 놓겠습니다. 아유, 어떡합노.
어, 그 다음에 세 번째 거. 자, 자, 꺼내볼게요. 꽝입니다. 에이씨, 꽝. 꽝. 꽝, 꽝. 아이고, 세 개 던져놓고 내일 와서 건집시다. 고기 안 잡혀. 하지 말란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겨울에는 바다로 가십시오. 어제 꼽아놨던 낚싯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제 저녁에 세 개 꼽아놓고 갔는 거. 오오, 얘 흔들린다, 흔들린다. 뭐 있나 봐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 이거, 이거 흔들리죠, 이거. 물었나? 얘는 전혀 반응이 없고. 역시. 그 다음에 두 번째. 포도 없어. 꽝. 지렁이는 다 없어졌는데요. 지렁이가 먹은 거야, 녹은 거야. 자, 세 번째. 얘 봐요. 얘는 좀 흔들려. 이거 봐요, 흔들리죠? 뽑아보겠습니다. 어제 완전 꽝 치고 오늘 또 나와 봤습니다. 아유, 뭐라도 잡아야지. 음, 이렇게 아무것도 못 잡고. 아이씨, 오늘 다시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꼭 잡고 말겠어.